네, 자, 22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shopping for new gadgets, clothes, or just random junk can turn into a hobby in itself. Shopping for new gadgets. 새로운 도구죠. Gadgets, gadget, gadget, 도구입니다. 자, 새로운 도구나 새로운 옷이라든지, 그쵸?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just 단지 random junk. 무작위의 뭡니까? 잡동사니죠. 무작위 잡동사를 위해서 쇼핑하는 거죠. 그죠? 쇼핑입니다. 쇼핑. 다시 볼게요. 새로운 gadget를 산다든지 옷을 산다든지 아니면 단지 무작위 잡동사니를, 그쵸? 이렇게 얻기 위해서 쇼핑하는 것이 can turn into a hobby. 이것이 자, 그 자체로 뭡니까? 그 자체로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요. Turn into가 뭐야? 뭐뭐로 바뀌다. 뭐뭐가 되다. 다시 볼게요. 새로운 도구 사고 옷 사고 그 다음에 무작위 잡동사니를 위해서 쇼핑하는 것이 하나의 그 자체가 in itself 그 자체로 그 자체로 그 자체로 그 자체로, 자, 시작. 그 자체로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If you rather, 이것은 는은요 would의 줄임말이죠. 여러분이 만약에 would rather 다음에 동사 원형이다, 그렇죠? Would rather 동사 원형, 차라리 뭐 하는 게 낫다. Would rather 동사 원형, 차라리 뭐 하는 게 낫다. 차라리 뭐뭐 하는 것이, 뭐뭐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뜻이에요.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돈을 절약하고 싶다면 try finding pleasure. 자, 즐거움을 찾도록 하십시오. 어디에서요? In creating things. 자, 뭔가를 만드는 데서. 시작. 뭔가를 만드는 데서 즐거움을 찾도록 하십시오. Rather than buying things. 뭔가를 사는 데서, 뭔가를 사는 것보다는 뭔가를 만드는 데서 즐거움을 찾도록 하십시오. We get the same kind of satisfaction. 우리는 똑같은 종류의 만족감을 얻는다는 얘기죠. From making things. 자, 물건을 만드는 것으로부터 똑같은 종류의 만족감을 얻습니다. 자, that we do from buying things. 우리가 물건을 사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얻게 되는 만족감을 물건을 만들므로부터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잘 보세요. 이때 do는 뭘까요? 이때 do는 바로 get 있죠? get. 요 일반 동사. 일반 동사 get. 일반 동사 get을 대신하는 거죠. get 대신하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대동사 do입니다. 이때 do가 뭐라분들? 대동사 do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반 동사일 때는 do를 쓰죠. 학교에서 이 자리에다가 만약에 are를 주게 되면 곤란쟁이 되겠죠? 네. 자, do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누굴까요? Things가 아니고 satisfaction. Satisfaction이 선행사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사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얻게 되는 그쵸? 그 똑같은 종류의 만족감을 물건을 만들므로부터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If you draw something you are proud of. 자, 여기에 또 누가 숨어 있습니까? 대시 숨어 있죠? 당신이 지금 자부심을 갖는 그 뭔가를 그리면, 당신이 지금 자부심을 갖는 뭔가를 그린다면, 또는 당신이 즐기는 뭔가를 글로 쓴다면, 여러분들은 you've got a new thing in your life that makes you happy. 당신은 got a new thing, 새로운 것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어떤 거? That makes you happy. 당신을 happy하게 만드는 뜻이죠. 이때 that은 뭘까요? 이 that은 왼쪽에 선행사가 어디 있습니까? 짠짠짠. A new thing이 선행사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할 게 있어요. 항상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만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고정관념입니다. 오케이요? 그렇죠? 이렇게 뛰어서, 그렇죠? 점프해서 바로 앞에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알겠니? 그럼 이쪽은 뭐야? 수식어구야. 얘를 꾸며주고 있다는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느냐? 문맥을 통해서 해석해봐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인생이 아니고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여러분 인생 속에서 새로운 것이다. 이 새로운 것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인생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 that 다음에 자, 주어가 빠져있죠? 빠져있으니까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가 100%죠. 네, 선행사가 new thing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 makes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make 동사 특징이 뭐야? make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형용사 오잖아. make 목적어 형용사, make 목적어 형용사죠. 이 자리에 만약에 happily 이렇게 쓰시면 또 곤란쟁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잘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buying a new gadget. 새로운 도구를 구매하는 것이 might, 어쩌면 당신에게 유사한, 아주 유사한 흥분감을 줄 수 있어요. 그죠? 새로운 거 사면 기분 좋잖아요. 그죠? 그러나 it's also probably more temporary. 근데 그것은, 이때 그것이 뭘까요? 새로운 도구를 구매하는 거. 그치? 이것은 또한 분명히 더욱더 일시적이라는 거죠. 새로운 걸 뭔가를 구매했을 때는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을 수 있다는 거죠. 일시적이다. 빈칸 뚫으세요. Temporary, 일시적이다. 일시적. 일시적인 뜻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네. Of course, 물론 our recommendation. 우리가 지금 추천하는 것도 can cost money too. 역시 돈이 들 수 있습니다. 우리 추천이 뭐죠? 물건을 만드는 거. 만드는 것도 돈이 든다는 거죠. 재료 사야 되니까. 하지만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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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지만 when you can't spend money. 만약 여러분들이 돈을 쓸 수 없다면, 쓸 수 없는 상황이라면 you can always learn more about the craft. 여러분의 공예 기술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그리고 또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With what you already have. 이미 가지고 있는 재료를 가지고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비록 여러분이 end up ing죠? end up ing가 뭐야? 결국 뭐뭐로 끝나다 뜻이죠?
자, 결국 뭐뭐로 끝나다. 결국 뭐뭐로 끝나다. 비록 만약 여러분들이 있죠. 자, spend money making things yourself. 당신 스스로가 뭔가를 만드는데 돈을 이미 썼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일단 돈을 썼어요. 뭔가를 만드는데, 그치? 여러분이 여기 내용상에서 실제 구입하는 것보다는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의미 있습니다라고 해서 재료를 사서 만들었어요. 설령, 그쵸? 네. 당신 스스로 뭔가를 만들었는데 돈을 spend 시간 ing, spend 돈 ing 다 됩니다. 돈을 뭔가를 만들었는데 결국 소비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최소한 building a skill, 기술은 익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라기보다 a collection of stuff that's quickly decreasing in value. 자, 재빨리 가치 면에서 감소하고 있는 그런 물건들을 모으는 것보다는 그래도 돈을 썼지만 그래도 써서 만드니까 기술은 익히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또 남는 거라는 얘기지, 그치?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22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잠시 후에 23분에서 뵙겠습니다. 네, 자, bye!